안녕하세요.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스펙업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레벨업, 그 다음에 랭크업, 그 다음에 무기 강화, 그 다음에 방어구 강화, 그 다음에 타로 카드 강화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만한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이 바로 이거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전설 타로? 그 다음에 전설 장비를 많이 안 가지고 있으시기 때문에 영웅 타로 아니면 영웅 장비를 사용을 하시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텐데, 과연 이게 나중에 가서 사용을 안 할 때 분해를 할 경우에 얼마만큼의 재화를 돌려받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일단 타로 속삭임 삼십 레벨까지 레벨업 하는데 들어가는 골드는 사천, 그 다음에 가루는 이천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분해를 했을 경우에는 가루는 약 칠십오 퍼센트 돌려줬고요. 골드는 약 이십 퍼센트 돌려줬습니다. 그래도 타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돌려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장비, 장비 삼십 레벨 장비 강화 비용이 십 레벨 이렇게 이십 레벨 이렇게 삼십 레벨까지 이렇게 써 있는데, 그걸 다 합치게 되면은 이만, 골드는 이만, 가루는 이만 오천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걸 분해를 할 경우에는 골드는 이천백육십구, 가루는 이천오백이십사. 너무 많이 안 돌려줍니다. 십 퍼센트 정도밖에 돌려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일단은 뭐 컨텐츠를 깨기 위해서 영웅 장비도 일정량 사용을 하긴 해야겠지만 너무 과투자까지는 하지 말자라는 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왜냐하면 분해를 했을 때 돌려주지 않기 때문에 음, 좀 영웅 장비를 봤을 때 좀 성능이 괜찮아 보이는 애들 거 위주로만 좀 강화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지 강화를 하다 보면은 좀 재료가 강화 재료가 좀 부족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막 영웅 장비든지 아니면 희귀 장비 이렇게 갈게 되면은 이 파란색 구슬 같은 거를 얻을 수 있게 되거든요. 샤이닝 더스트 이걸 얻으면은 그래도 상점에 들어가셔서 교환 들어가신 다음에 장비 상점에 들어가시면 샤이닝 파우더 오천 개랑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혼돈의 바다에서 이런 보물들을 건져 올리는 건 보통 일이 아니라고. 정말 원가만 받는 거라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강화 재료가 좀 부족하신 분들 중에서 영웅 장비 쓸모없는 거 많이 가지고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갈아가지고 이거 장비 레벨업에 필요한 재료를 수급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 말고도 뭐 재능, 재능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분쇄자 자리, 침입자 자리, 수호자 자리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게 각 속성별 능력치를 증가시켜 줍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약 이걸 찍어주게 되면은 침입자 속성을 가지고 있는 모든 영웅들이 물리 공격력이 증가하게 되고, 여기도 물리 공격력 증가하게 되고 마법 공격력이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전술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 추가적인 전술 스킬을 배우게 되면은 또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다양한 전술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그만큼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하트, 그러니까 남은 마음의 힘 뭐 이렇게 주시던지, 아니면은 뭐 올랐다, 모든 속성 이렇게 플러스 이 퍼센트 속성이 조금씩 능력치가 조금, 조금은 증가하거든요.
도움이 저 준비됐어요.
조금은 증가하기 때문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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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고마워요. 이 매듭은 내게 영원한 보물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렇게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줘가지고 이 레벨업을 시켜주시면은 모든 속성이 최대 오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스펙업을 할 수 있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고마워요. 이 매듭은 내게 영원한 보물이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스펙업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게 끝인 것 같아요. 나중에 뭐 레-, 여러분들이 레벨업을 진행을 하고 나면은 장비 각인? 바보의 여정 팔 다시 오까지 클리어하게 되면, 바보의 여정 팔 다시 오 클리어하게 되면 장비 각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뭐 인챈트 개념? 다른 게임의 인챈트 개념으로 스펙업을 할 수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너무 먼 미래의 이야기니까 뭐 그때 가서 더 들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 생각보다 재료를 별로 안 돌려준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